대한민국의 대중음악 시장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르러 다양성이 공존하는 최고의 전성기를 맞습니다. 이때 일 세대 레이저 시력교정 수술 피알케이가 국내에 첫 시행됩니다. 피알케이는 각막 표면을 절삭하는 수술로 각막 표층을 제거하고 엑시머 레이저를 이용해 교정하는데요. 초창기 수술법이다 보니 시력 회복에 최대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소요되어 보급화되진 못했습니다. 테크노가 유행했던 구십 년대 라식이 국내 시력교정 시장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라식은 각막 절편을 만들어 뒤로 젖힌 뒤 엑시머 레이저로 각막을 절삭해 교정하는 수술인데요. 시력 회복은 빠른 편이며 피알케이에 비해 통증이 거의 없어 일상생활로 복귀가 빠릅니다. 다만 절편 생성으로 인해 안구건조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뿡. 기차 기적 소리와 함께 축제는 시작됩니다. 엄정화 씨 페스티벌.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노래가 울려 퍼지던 이천 년대 삼 세대 시력교정 라섹이 도입됐습니다. 라섹은 각막 절편을 만들지 않고 각막 상층부의 상피만을 벗겨내 실질부만 레이저로 조사하여 외부 충격에 강한 수술인데요. 각막 두께가 얇은 사람도 수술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수술 후 통증이 발생하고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국민 여동생의 좋은 날이 인기를 끌었던 이천십 년 라식과 라섹의 단점을 보완한 스마일 라식이 국내에 보급됩니다. Small incision lenticule extraction 약자인 스마일 수술은 각막 절편을 생성하지 않는 최소 절개 수술로 약 이 밀리미터 정도의 틈으로 각막 lenticule을 빼내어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최소 절개술이다 보니 회복 속도는 빨라졌고 각막 절편을 생성하지 않아 충격에도 강한 수술입니다. 그리고 스마일에서 업그레이드된 이천이십 년대 스마트 라식 탄생. 스마트 라식은 최소 절개로 lenticule을 제거하는 스마일 수술과 방법은 비슷하지만 난시 교정이 가능해졌고 열에너지가 최소 백십 나노줄에서 칠십오 나노줄로 감소하여 좀 더 매끄러운 절삭 면을 만드는 데 유리해졌습니다. 일반 라식과 비교해보면 절개량부터 무려 열 배가 차이나며 라식의 회복 기간이 하루에서 삼 일로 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스마트 라식은 이보다 더 짧은 세 시간에서 하루로 단축됐습니다. 오늘 수술하고 내일 일상으로 회복하는 one day 시력교정이 가능해진 것이죠. 회복 기간이 육 개월에서 하루로 단축된 것은 시력교정 수술이 국내 보급된 팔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사십여 년간 끊임없이 연구하고 스터디하여 국내 시력교정 수술을 발전시켜온 안과 전문의들의 노력 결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 세대 피알케이부터 오 세대 스마트 라식까지 무수히 많은 시력교정 딥 데이터를 보유한 의료진이 있는 곳, 시력교정의 A to Z, 결국엔 누네 안과병원입니다.